이공일칠 의성군 우수 농특산품 직거래 장터가 포항종합운동장에서 개최하였습니다. 이번 행사에는 육십여 개 업체가 참석하여 명품 의성마늘, 의성진 쌀, 의성진 사과, 육 차 산업 제품 등 다양한 가공품으로 백여 가지 품목을 선보이며 시중가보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에 시식 시음 행사를 병행하여 직거래로 판매하였습니다.
그 포항의 의성 농특산물의 직판 행사를 통해서 의성 농산물의 우수성을 알리고 또 우리 어, 포항 시민들에게 의성 농산물의 진정한 그런 맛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.